안녕하세요. 백솔루션의 백선생입니다. 오늘 영상은 손목 굴곡근에 대한 설명 영상입니다. 손목 굴곡근은 요측 수근굴근, 장장근, 척측 수근굴근 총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측 수근굴근의 한글 명칭은 노쪽 손목 굽힘근, 영어로는 Flexor carpi radialis 라고 합니다. 장장근의 한글 명칭은 긴 손바닥근, 영어로는 palmaris longus 라고 합니다. 척측 수근굴근의 한글 명칭은 자쪽 손목 굽힘근, 영어로는 Flexor carpi ulnaris 라고 합니다. 손목 굴곡근은 모두 상완골 내측 상과에서 기시하며 요측 수근굴근은 요골 방향의 두 번째 중수골에 정지하고, 장장근은 손바닥 방향의 굴근지대, 수장건막에 정지하고, 척측 수근굴근은 척골 방향의 두상골, 유구골, 다섯 번째 중수골에 정지합니다. 손목 굴곡근은 손목을 굴곡시키는 역할을 하며, 요측 수근굴근은 추가적으로 손목의 요측 편위를 만들고, 척측 수근굴근은 추가적으로 손목의 척측 편위를 만듭니다. 손목에는 여러 신경과 손목과 손가락을 움직이는 근육의 힘줄이 지나가는 손목 터널이 있습니다. 평소 손목 굴곡근의 과사용은 손목 터널을 좁게 만들어 손목 터널 증후군을 일으킬 수 있는데, 팔저림이나 손에 피가 잘 통하지 않는 느낌, 특히 밤에 통증이 나타나는 등의 특징이 있습니다. 손목 굴곡근 아래에는 두 개의 손가락 굴곡근이 위치합니다. 위쪽에 천지굴근, 아래쪽에는 심지굴근이 위치하며, 천지굴근과 심지굴근 사이에는 정중신경이 주행합니다. 그래서 손가락의 과사용 및 손목 굴곡근의 과사용으로 인하여 눌림 현상 등으로도 손목 터널 증후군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손목 굴곡근의 과사용은 내측 상과염이라고 하여 일명 골프 엘보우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며 팔꿈치 통증의 원인이 될 수 있기에 평소 손목 굴곡근을 잘 스트레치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백솔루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